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1장 22절 말씀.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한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의 기도생활. 예수님께서 기도생활을 어떻게 하셨을까? 알고 싶어요? 모르고 싶어요? 알고 싶어요. 정말이에요? 네. 그러면 여러분들도 예수님처럼 기도할래요? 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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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처음부터 기도 잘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문제 있는 자들은 무조건 나가서 전도해야 돼. 전도. 무엇을 해야 된다? 전도. 전도할 때 하나님 풀어주시고 기도할 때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하고 하나님 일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런 것처럼 예수님의 기도 명령을 내렸어요. 예수님의 기도 생활 중에서 첫 번째는 얘들아 너희들 기도하라. 내가 명령을 내린다고 누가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큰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시험을 이기고 교회로 찾아오는 사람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두 손 들고 아멘. 아멘. 그래요. 또한 두 번째 마지막 때를 위하여 기도해야 돼. 이제는 주님 오실 날이 가까웠단 말이에요. 신랑 예수께서 오실 날이 가까워서 여러분은 기름 등불 준비를 해야 돼. 예수님 오실 준비를 해야 될까요? 콜콜 자야 되나요? 준비해야 돼. 여러분들이 예수님 오실 준비를 해야, 그래 같이 가자, 우리 천국 같이 가자. 응? 여러분들 몰라요 몰라요 할래요? 깨어서 기도하고 준비할래요? 준비해야지. 그렇죠. 그런 것처럼 여러분은 마지막 때를 위하여서 여러분들이 깨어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었듯이 겨울에는 너무 추우니까 좀 쉬잖아요. 봄에 열심히 일하고 또 여름에는 또 더워서 열심히 하고 싶어도 더우니까 좀 또 쉬고, 여름하고 겨울은 좀 쉬지만 봄, 가을은 더 열심히 하고. 그러나 우리가 부지런함은 누구를 통해서 배우라겠어요? 누구를 통해서? 개미에게 배워라. 부지런한 것을. 개미는 여름에도 그 자기 밥을 물고 자기 집으로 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부지런함을 누구한테 배워라? 개미한테 배우려면 열심히 여러분들이 일하고 피땀을 흘려가면서 수고하고 애쓸 때 여러분들이 영육간에 축복을 받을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요한복음 7장 6절에 보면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아직 깨어있지 않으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를 핍박할까요 안 할까요?
우린 낙심하고 절망하지 말고 항상 기도에 낭망하지 말아야 돼요. 할렐루야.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마라. 또한 두 번째는 기도하고 다락방이나 기도방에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는 믿음으로 기도해요. 기도할 때 의심하면서 기도해야 되나요?
아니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여러분이 믿음이 엄청나게 성장할 것을 믿음으로 믿고서 기도해야 돼요. 우리 가정에 좋은 일이 있을 거야. 교회가 크게 건축된 교회로 이사가 갈 거야. 재정 돌파가 열리고 일꾼들이 막 구름대 벌떼처럼 몰려올 것을 믿어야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가정의 경제가 풀리고 자녀들이 잘 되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일이 있어서 웃음꽃이 하하하 호호호 웃음꽃이 넘치는 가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요. 남을 용서하고 기도해야 돼요. 나를 미워하는 자를 계속 저주하고 미워하면 될까 안 될까요? 용서해야 될 줄 믿습니다. 마가복음 11장 25절에 서서 기도할 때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셨더라. 용서해야 돼요. 용서해야 돼요. 용서할 때 여러분이 용서를 받는 것입니다. 아멘. 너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해야 될까요? 미워해야 될까요? 기도해야 돼요. 누가복음 28장 6장 28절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또 외식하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해야 되며 중언부언하면서 막 똑같은 말 계속 계속 하면 안 되고 기도도 성령으로 들어가야 돼. 믿음으로 기도해야 되고 의심하지 말고 기도해야지 똑같은 말을 계속 하루 종일 하면 될까 안 될까요? 중언부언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교회는 기도하는 집인가요? 떠들고 싸우고 시장처럼 막 떠들어야 되나요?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에요. 할렐루야. 마태복음 21장 13절에 보면 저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았으리라 하거늘 너희는 강도의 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내 집은 무엇이다? 기도하는 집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교회에 올 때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에게 기도의 능력을 부어주시고 치료의 능력을 부어주시고 잘 되는 축복을 주시고 하나님을 뜨겁게 간절하게 만나고 찾을 수 있도록 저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고 다 와서 기도하셔야 돼요. 아까 제가 여러분들이 기도 많이 안 하셔서 다 같이 기도합시다 하라고 3분 동안 기도 시켰나요? 안 시켰나요? 그렇죠. 다음에는 꼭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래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입니다. 또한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12절에 보면 여러분 주기도문 다 같이 한번 해봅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 시험에 줄 알게 하시며 날마다 보호하소서. 없는 줄 알았더니 기도 대상들이 이렇게 많네요. 박수. 그렇습니다. 마가복음 1장 35절에 보면 새벽 오히려 미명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서 거기서 기도하더라. 한적한 곳에, 새벽 미명에 한적한 곳에 가서 누가 기도했대요? 누가? 예수님. 예수님. 여러분들도 기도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또한 예수님은 금식 기도를 했어요. 며칠 기도하셨다고요? 금식 기도 며칠? 예수님께서 40일 40일 기도했어요. 여러분들도 3일 금식한 사람 흔들어 보세요. 금식, 금식. 또 열흘, 일주일, 저도 일주일 금식하고. 아무튼 여러분들도 소화 안 되고 어디 아프고 그러면 저녁 금식이라도 꼭 하시고 아침 금식이래 3끼를 다 하기는 너무 힘들 수도 있어요. 그러나 저녁만큼은 일주일 할 수 있을까 없을까요? 있죠. 시간을 정해서 6시부터 밤 12시까지는 저녁 금식 기도를 해야 되겠다. 문제가 있을 때 꼭 해주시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기도를 속전속결로 응답하셔요. 빨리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셔요. 좋습니까? 안 좋습니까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빨리 해결해 주시고 응답해 주시면 너무나 좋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산기도를 했어요. 무슨 기도를 하셨다? 산에 올라가셔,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셔서 피가, 응? 핏방울, 땀방울이 피가 되도록 간절하게 목숨을 바쳐 생명을 바쳐 간절하게 울부짖으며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6장 12절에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맞도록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산에 올라가서 밤이 맞도록 누가 기도했어요? 예수님이 하나님께 기도하였더라. 여러분들도 예수님 닮으려면 산에 올라가서 새벽에 금식 기도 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해야 되지요? 그렇습니다. 다섯 번째는 예수님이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했어요. 마가복음 1장 35절에 보면 새벽 오히려 미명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였더니, 예수님은 또 광야에서도 기도했어요. 어디서 기도했어요? 광야에서. 또한 예수님 홀로 또 기도하셨어요. 외롭고 힘들 때, 괴로울 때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즐거울 때는 기뻐하고 괴로울 때는 기도하고 찬양하라고 말씀하였습니다. 또한 예수님이 무릎을 꿇고 기도하셨어요. 누가복음 22장 41절에 보면 저희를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간절하게 기도하였다. 또한 예수님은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셨어요. 예수님은 무엇을 받으셨다? 세례. 여러분들도 세례 안 받은 사람은 교회를 잘 이렇게 10시 반 예배를 잘 나와서 세례도 받고 이제는 학습 세례 받고 제자와 양육 훈련이 잘 돼서 집사 직분도 받고 교회 권사도 되고 여러분들이 직분자가 되어서 교회를 세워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요. 또한 예수님은 안수기도 했어요. 어린아이를 안수하듯이 또한 병든 자에게 안수하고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안수하며 기도할 때 놀랍게 치료하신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19장 13절에 보면 때에 사람들이 예수의 안수하고 기도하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래 제자들이 꾸짖거늘 또한 예수님께서는 12 제자를 뽑을 때에도 간절하게 기도했어요. 그래서 교회에 직분자들을 세울 때는 이쁘다고 세워도 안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대답이 적습니다. 일꾼 세울 때 성령 충만하고 기도 많이 하고 순종하고 11주 생활 잘하고 주일 성수 잘하고 응? 목사님 응? 교회를 세우는데 적극적으로 돕는 그런 일꾼들을 세워 지혜 있는 자를 믿음 있는 자를 세워야 돼요. 얼굴 예쁘다고 돈 많이 갖다 준다고 세웠다가는 큰일 나요. 그래서 일꾼 세울 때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금식하면서 기도하고 일꾼을 잘 세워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또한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 얼굴빛이 변했어요. 빛이 착 임했어요. 얼굴빛이 변했어요. 여러분처럼 근심 걱정하는 용모가 아니라 얼굴빛이 환하게 빛이 흘렀다라는 것입니다. 빛은 예수님, 하나님은 빛의 자녀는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다. 그 모습 속에 하나님의 형상이 그대로 살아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또한 중보기도 했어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박성자야, 나순자야, 김순옥이야, 태정래야, 이점준이야, 강민자야, 최영자야, 김종래야, 이승기야, 김종근, 우리 강혜숙, 이 이쁜 사람들보다 믿음으로 잘 커라. 응? 우리 정자야, 숙자야, 상화야, 길순아하고 여러분들을 간절하게 믿음으로 잘 자랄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는 중보기도 하세요. 무엇 하신다고요? 중보기도. 여러분들이 탈선하지 않고 끝까지 천국 가는 그날까지 예수님과 동행하라고 끝까지 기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우리 합심 기도하잖아요. 교회에서 합심 기도해야 하네요. 그래요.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막 간절하게 적극적으로 기도를 할 때 영적으로도 열리고 하늘나라가 보이며 하나님 말씀의 눈이 열리고 영의 눈이 열리면 여러분들이 지금처럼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지 않고 변화가 일어나요. 여러분의 삶 속에 이렇게 생활하는 게 좋을까요? 변화가 일어나는 게 좋을까요?
변화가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진실하게 하나님을 잘 섬길 때에 하늘의 상급이 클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고 마태복음 6장 26장 36절에서 46절에 보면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함께 겟세마네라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세베대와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깨어 있으라. 누가 말씀하셔요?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 갈 때서 기도하는 동안 제자들아 깨어서 기도해야 된다. 제자들은 콜콜 잠을 자고 있었어요. 깨어서 기도했을까요? 잠자고 있었나요? 잠자고 있어요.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거나 똑같아요. 여러분에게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자들아, 사랑하는 성도여, 교회에 지금 중요한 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깨어서 근신하여 기도해야 되는데 여러분은 교회에 중요한 일을 외면하고 깨어서 기도해야 되는데 콜콜 잠자면은 하나님 기뻐하실까요? 안 기뻐하실까요? 안 기뻐하셔. 그래서 우리 교회에 오시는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기도훈련, 제자 양육, 또 양육, 치유 사역, 기도 사역, 전도 사역. 예수님이 3대 사역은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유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3대 사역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3대 사역은 가르치고 치유하고 전파하셨다. 이렇게 예수님의 기도 생활처럼 예수님의 3대 사역을 우리는 따라갈 때 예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참된 제자, 하나님의 자녀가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님처럼 무릎을 꿇고 홀로 있어도 예수님처럼 늘 땀방울이 피방울이 되기까지 기도하고 중보 기도하며 금식 기도하며 산 기도하며 또한 무릎을 꿇고 새벽 미명에 나와서 간절하게 예수님이 기도하신 것처럼 여러분도 그러한 믿음을 갖고 예수님처럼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기도 생활을 우리가 본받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교회에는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하였습니다. 이 기도하는 집을 저희들이 사랑하고 아끼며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나고 깨어있게 하시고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겟세마네 동산에 도와줄 때 주님의 땀방울은
사랑 깊고 크셔라 내 영혼의 파도처럼
내 안에
노래들에서 다시 갔을 때 주님의 원한을 이루어졌네. 인류의 저주를 속하시려고 죄로 가르으셨네. 주의 사랑 깊고 크셔라 내 영혼의 파도처럼 내 안에.